반갑습니다. K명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숨은 잘 쉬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현재 호흡 상태를 체크해보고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호흡법을 함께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흡이 잘 될 수 있도록 굳어있는 몸을 가볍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조용하고 편한 곳에 앉습니다. 두 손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올려 손바닥 천장 밀어내고 왼쪽 오른쪽으로 겨드랑이 크게 열며 내려갑니다. 당기는 곳에 마음을 가져가시고 깍지 크게 풀며 내려주고 고개를 왼쪽 오른쪽으로 돌려주며 굳어있는 목 주변 근육을 풀어주고 몸통도 왼쪽 오른쪽으로 트위스트하여 허리와 등도 시원하게 풀어내줍니다. 정면으로 돌아와서 허리를 펴고 손바닥 천장 바라보게 하여 허벅지 위에 편하게 얹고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화면을 바라보며 하셔도 괜찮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봅니다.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이제 숨을 들이쉴 때 코를 통해 들어온 공기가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각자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은 아랫배 단전 깊이까지 공기가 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고 또 어떤 분은 윗배나 가슴, 목까지밖에 안 들어오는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다시 한 번 더 코로 깊게 숨을 들이쉬며 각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어린 아기들이 호흡을 할 때 배를 들썩이며 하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 모두는 누구에게 배우지 않았지만 어린 아기 때 모두가 배를 들썩이며 깊은 호흡을 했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자라나면서 긴장과 스트레스로 숨이 점점 짧아져 윗배, 가슴, 목으로 자신도 모르는 짧은 호흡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호흡이 멎는 순간이 오면 우리는 목숨이 끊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당신의 숨은 어떠신가요? 짧아져 있는 호흡만큼 많은 힐링이 필요한 것이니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호흡을 통한 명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세 번에 걸쳐 숨을 들이마시고 잠시 멈췄다가 입으로 한 번에 후 하고 내쉬어 보겠습니다. 눈을 뜨고 화면을 바라보며 함께 해보셔도 좋습니다. 손을 들어 숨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앞쪽에 손바닥 마주보게 하고 숨 들이쉬고 둘, 셋, 잠시 참고 후. 숨 들이쉬고 둘, 셋, 참았다가 후. 숨 들이쉬고 둘, 셋, 잠시 참고 후. 숨 들이쉬고 둘, 셋, 잠시 참았다가 후. 숨 들이쉬고 둘, 셋, 잠시 참았다가 후. 이번에는 반대로 한 번에 숨을 들이쉬고 잠시 멈췄다가 세 번에 나누어 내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쉬고 멈췄다가 후, 후, 후. 숨을 크게 들이쉬고 멈췄다가 후, 후, 후. 숨을 크게 들이쉬고 잠시 멈췄다가 후, 후, 후. 숨을 크게 들이쉬고 잠시 멈추고 후, 후, 후. 숨을 크게 들이쉬고 잠시 멈추고 후, 후, 후. 천천히 손을 허벅지 위에 내려놓습니다. 어깨에는 힘을 빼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한번 코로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아갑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아갑니다. 어깨에는 힘이 빠지고 호흡이 점점 편안해지고 깊어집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아갑니다.
이제 오 분 동안 온전히 본인의 호흡을 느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동안 여러 생각들이 올라오더라도 억지로 밀어내거나 거부하지 마세요. 생각과 감정이 들고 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바다에 파도가 들어왔다가 나가듯 그저 흘려가도록 내버려 두세요. 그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또는 호흡의 개수를 세거나 음악에 집중해 보셔도 좋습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아갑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아갑니다. 지금부터 싱잉볼이 울리는 오 분 동안 온전한 휴식을 느껴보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눈은 그대로 감은 채 손바닥을 빠르게 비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따뜻해진 손을 오목하게 컵처럼 눈 위에 씌우시고 눈동자를 깜빡깜빡 해보시고 위, 아래, 왼쪽, 오른쪽으로도 돌려줍니다. 다시 한번 손을 빠르게 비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따뜻해진 손으로 머리, 어깨, 가슴, 다리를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쓸어내려주며 눈을 뗍니다. 혹시 호흡을 느끼는 오 분 동안 잠깐 졸았다면 아주 잘하신 겁니다. 깊은 휴식이 되셨을 테니까요. 여러 생각들로 힘드셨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또한 지금 현재 본인의 상태를 알게 된 것이니까요. 하루 오 분이라도 시간을 내어 본인의 호흡을 느껴보는 것만으로도 깊은 휴식은 물론 몸과 마음의 건강을 찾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